예방을 하려면 그 원인을 일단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. 항산화제 먹는 거를 먹어서 막 눈이 깨끗해졌다 맑아졌다 이런 분들도 되게 많기는 한데 광고도 엄청 많이 나와요. 뭐 눈 영양제 해가지고 막 하였던 애가 눈이 막. 안녕하세요. 반려견에 대한 오해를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황수채널의 수의사 황윤태입니다. 그럼 눈을 다치지 않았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두 개죠. 핵경화, 백내장. 안구 안에 수정체라고 하는 진짜 약간 이렇게 렌즈같이 생긴 애가 있어요. 근데 그 안에 단백질들이 변성되면서 걔네들이 불투명해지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백내장이고, 핵경화는 이 렌즈가 이 안에서 계속 새로운 애들이 만들어지거든요. 근데 이게 딱 이렇게 갇혀있는 시스템이에요. 폐쇄 시스템이기 때문에 새로 만들어지면 갈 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가운데 점점 점점 이게 압착이 돼요. 불투명도가 증가하게 되는, 뿌얘지게 되는 거죠. 핵경화는 10살 이상인 애들은 거의 100% 생겨요. 노화현상이기 때문에. 사람의 피부 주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려요. 어차피 생기거든요. 우리가 노화로 생긴 피부 주름을 굳이 치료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치료의 목적도 아닌 거죠. 왜냐하면 얘네는 디테일한 거를 잘 못 보게 하고 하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아예 눈을 가리지는 않아요. 살짝 김이 서린 안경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밝다, 어둡다, 뭔가 큰 게 움직인다, 안 움직인다 이런 거는 애들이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백내장은 좀 달라요. 백내장은 빛을 막아요. 김이 서리는 게 아니라 그냥 하얀색 두꺼운 종이를 붙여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죠. 안 보이는 거죠. 어떤 시력의 소실을 유발하게 되고, 백내장 자체는 눈의 염증을 또 유발을 해요. 근데 그 눈의 염증이 생기다 보면 그걸로 인해서 아이들이 통증, 심하면 녹내장이 오면서 안구적출을 해야 되는 상황 막 이렇게까지 심각해지기 때문에 핵경화는 자연스러운 노화현상이라면 백내장은 치료를 해야 되는 어떤 질병인 거죠. 수술! 네, 수술밖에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치료가 되죠. 가려놓은 도화지를 떼버리는 거니까. 첫 번째 문제는 비싸다는 거. 두 번째 문제는 그 수술을 하고 나서의 관리가 좀 잘 돼야 돼요. 염증이 안 생기게 안약도 계속 넣어줘야 되고 계속 이제 병원 다니면서 추적 관찰을 좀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죠. 저 하얀 물질이 빛을 투과시키느냐 안 시키느냐를 가지고 핵경화다 백내장 나누는데, 그냥 간단하게 팁으로 말씀드리면 양측이 대칭성으로 나타나고 물 한 개 낀 것처럼 푸르스름한 게 이렇게 퍼져 있다 그러면 보통 핵경화고, 비대칭적이고 눈에 전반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부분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보통은 백내장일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까 눈이 하얘지면 일단은 병원을 가는 게 맞죠. 거기서 체크를 해보고 하면 되는 거라 무작정 막 걱정하고 막 이러실 필요 없고, 뭐가 됐든지 간에 치료하면 되니까.
근데 그럼 예방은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어떤 분들은 예방이 가능하다 그러고 어떤 분들은 또 아니라고 막 그러는데, 예방을 하려면 그 원인을 일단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백내장의 원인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 원인이 되게 다양해요. 유전적인 것도 있고, 외상, 눈을 다쳐서 뭐 그러나 찔리거나 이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당뇨, 대사적인 이상으로 인해 그런 걸 수도 있고, 원인이 다양하다 보니 저희가 하는 거는 그냥 항산화 안약을 써요. 그러면 산화적인 손상으로 인한 단백질의 변성을 막아주는 역할인 거고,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. 효과가 좋냐 안 좋냐를 떠나서 안약을 일단 지속적으로 넣어줄 수 있는 아이이고, 그 안약을 넣을 의지가 있으신 보호자분이라면 처방을 해드리는데, 안약도 잘 못 넣고 막 스트레스 받고 보호자분 물려가면서까지 안약을 넣어서 이거를 예방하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아요. 역시나 제 개인적인 의견. 항산화제 먹는 거를 먹어서 막 눈이 깨끗해졌다 맑아졌다 이런 분들도 되게 많기는 한데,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는 학술적인 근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광고도 엄청 많이 나와요. 뭐 눈 영양제 해가지고 막 하였던 애가 눈이 막 <laughs>
많이 봤어요.
아, 네. 개인적으로 믿지 않습니다. 오늘은 강아지 백내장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저희 황수 채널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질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쉽게 풀어드리고 있어요. 앞으로도 좋은 정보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